안녕하세요. 작은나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책을 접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 건데요. 요거는 아직 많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접는 거니 잘 보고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로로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번에는 이렇게가 여기 접힌 상태에서 90도 돌려준 다음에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엔 또 뒤집어서, 아니, 또 돌려서 90도 반을 한 번 더 접어주시는데요. 이번에는 이렇게 접을 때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잡고 눌러주시면 좀 더 반듯하게 나오겠죠? 자, 그 다음에 다시 펼치는데, 아니, 두 번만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엔 여기서 진짜 어렵습니다. 자, 왜 어렵냐면 여기 벌어진 쪽 말고 여기 안 벌어지는 쪽, 그쪽을 잘라주셔야 하는데요. 저는 그냥 안전하게 손으로 자를게요. 그냥 손으로 자를게요. 칼이나 가위를 써도 되지만 특히 칼은 엄청 위험하기 때문에 자제해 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중요합니다.
찢을 때 여기 가운데까지만 찢어주세요. 다 찢으면 반으로 갈라져 버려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가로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펼치면서 눌러주시고 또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하시면 짜잔! 책 완성이에요. 벌어지는 곳이 있길래 풀칠을 해줄게요. 아유, 카메라 조정 중. 목공풀이 잘 안 나와. 방귀 낀 거 아니에요, 저. 안 나올 땐 이렇게 두드려줘야지 잘 나와. 짜잔. 눌러주시고 여기도 해줄게요. 여기도 해주고 저는 이렇게 다 발라줬는데 안 발라줘도 돼요. 안 발라줘도 되니까 괜찮고요. 안 발라줘도 되니까.
끝까지요. 요 끝까지요. 잠깐만, 나비 어디 가게? 너 먹은 거 아니지?
짜잔! 이제 진짜 책이 완성됐어요. 재밌게 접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애칭이 아직 안 왔어요. 그래서 아유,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인데 일단 나비로 할게요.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무 댓글에, 아니 여기 댓글에 적어주시면 돼요. 네, 그렇다면 안녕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